안녕하세요, 균형입니다. 이게 아직도 어색하네? <clears throat> 이게 세 번째 촬영인 것 같은데 아직도 적응을 하지 못하고 어색해 죽겠네요. 오늘 같은 경우는 저만의 시크릿 주스를 만들어서 마시면서 여유롭게 대화를 해보려고요. 그리고 안주도 가져왔습니다. 아니, 안주가 아니지. <laughs> 가져왔습니다. 이 시크릿 주스는 말이죠, 콜라와 여러가지 알코올. 자, 오늘의 댓글 읽기를 들어가기 전에 오늘 좀 자랑할 거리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오늘 말이죠, 저에게는 역사적인 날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오늘 입금이 됐습니다. 내 생애 첫 유튜브 수익이 말이죠. 야, 삼십이만 오천사백칠 원이 이번 달에 들어왔네요. 이거를 빨리 여러분들께 뿌려야 되는데 이게 속도가 빠르게 되질 않네요. 저번에 만든 영상에도 댓글이 안 달리고 해가지고 빨리 나눠드리고 싶은데 이게 안 되네. 근데 이게 또 언제까지 기다리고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영상이 일주일마다 올라갈 예정이거든요. 일주일 전에 댓글이 안 달린다면 어쩔 수 없죠. 기회는 다른 분들에게 넘어가고 다른 분들에게 베푼다는 심정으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해해 주실 수 있죠? 이해하셔야 됩니다. 예, 아무튼 오늘은 어떤 걸 할 거냐면요. 오늘의 댓글 선정 기준은 출발을 응원해. 여러분의 출발을 응원해 입니다. 이제 퇴사를 하거나 사회에 아직 발을 들여놓지 않은 분들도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그분들을 선택을 해가지고 댓글을 읽어드리고 응원을 해드릴 거예요. 자, 댓글이 지금 굉장히 많은데요. 일, 이, 삼, 삼, 사, 삼십사, 서른네 명 중에 또 열 명을 선택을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제가 선택을 할 분은 닉네임 호랑이님이고요. 저는 구십팔 년생 올해 스물여덟 살입니다. 저는 내가 스물세 살, 스물네 살이었음 하고 싶은 것에 고민도 안 하고 도전했을 텐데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영상 속에서 균형님이 스물여덟 살이었음 크게 고민 안 했을 거다란 말이 많은 생각을 들게 하네요. 리스크를 가지고 무언가에 도전한다는 건 정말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알유티유브이님이고요. 배부른 소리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올해 스물일곱 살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새로운 도전을 하기엔 늦은 나이 아닌가? 남들은 다 평범하게 자리 잡았는데 나만 너무 이상을 꿈꾸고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 영상을 보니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제 나이 정도만 됐어도 고민 없이 도전해봤을 거란 말에 머리가 띵해지네요. 남은 인생 중에 오늘의 내가 가장 젊은 상태일 텐데 고민 좀 그만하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스물일곱 살, 스물여덟 살 선택을 해봤고요. 그리고 제예예님, 와, 우연히 알고리즘 떠서 오게 돼서 이 영상을 비롯해 나머지 영상들도 다 봤습니다. 근데 딱 내가 가려는 인생의 커리큘럼인 것 같아 나도 저럴까 하는 두려움이 있네요. 저는 금융권을 준비하는 취준생인데 이 영상이 실화라면 정말 충격 그 자체네요. 한 영상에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있음에도 다른 해야 한 것들 때문에 그 시간을 쏟는 게 아깝게 느껴지지만 그것을 해야 하기에 힘이 든다. 이 무한굴레 같은 생각에 매우 공감합니다. 결국엔 취업이 다가 아니고 나 자신이 삶을 사는 중심이 되어야 하는데 그 가운데서 과연 은행 취업이 내 행복을 빌어줄까 하는 생각도 들고 참 영상을 재밌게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굉장히 제 스타일이신데 매번 소개팅 잘 안 되는 것도 아쉽네요. 예, 소개팅이 쉽지가 않아요. 예, 너도 나이 들어보면 알아. 이게, 이게 소개팅으로 되는 게 쉽지가 않아. 저는 지방 쪽에 거주하고 있어 멀리서나마 응원해봅니다. 저도 균님도 좋은 곳에서 만나뵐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그리고 영상 실력 보니 뭘 하셔도 잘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아, 다 이분들은 취업준비생이신 것 같고 나이가 이십 대이실 것 같아요. 어리신 분들 같고 이분들 이외에도 꽤나 많은 분들이 대학을 졸업해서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하, 그쵸. 스물일곱 살. 저도 스물일곱 살, 스물여덟 살일 때 제 나이가 굉장히 많은 줄 알았습니다. 왜냐면 저는 스물아홉 살에 졸업을 했거든요. 대학교 졸업을. 제가 군대를 다녀와서 휴학을 굉장히 오랫동안 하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해봤어요. 제가 참 하고 싶은 일들을 해보면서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뭘까, 내가 잘하는 것이 뭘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음, 군대를 제대하고 이십 대 초중반, 중반 이렇게 넘어가는 나이에도 제가 뭘 좋아하는지 뭘 잘하는지 이런 것들이 확실히 모르겠더라고요. 우리나라 사회가 커리큘럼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대부분은 웬만하면 그 커리큘럼대로 따라가기 때문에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는 채 장래희망을 선택을 해야 되고 그냥 대세를 따라서 맞춰가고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그런 거는 상관하지 않은 채 그냥 뭐 흘러가는 대로 그렇게 살아왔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것들을 좀 많이 해소를 하고 싶어서 가족들의 말을 많이 안 듣고 휴학도 많이 하고 방황 아닌 방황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꼭 저에게 필요했던 시간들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나서 취준을 시작을 한 나이가 꽤나 나이가 많이 들어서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스물일곱 살, 스물여덟 살 때는 아직도 대학생이었고 졸업하려면 한창 시간이 더 있어야 되는 그런 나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나이가 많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도 더 도전을 해야 됐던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물론 도전을 하더라도 너무 맹랑한 것들을 도전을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나에 대해서 알아가면서 실력들을 쌓아가면서 도전을 해야겠죠. 그래서 언제라도 인생 살면서 써먹을 수 있게 도전을 하고 그 도전에 대해서 굉장히 진지하게 내 힘을 쏟고 이러다 보면은, 그리고 그런 시간들이 쌓아져 오면은 그것들을 또 내 직업으로 삼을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도전을 하기에 늦은 나이 아니고요. 충분히 도전을 해봐도 될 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고 도전을 안 하고 지나간다? 모르긴 몰라도 저 같으면 후회를 할 것 같은데요. 스물여덟 살의 리스크를 안고 도전을 해도 노력을 해보고 망하더라도 가치가 있는 거 아닌가요?
음, 물론 남들이 하라고 하는 거 굉장히 안정적인 방법이겠죠. 그 삶대로 살면은 편하게 살 수도 있겠지만 글쎄요, 인생 살면서 내가 내 맘대로 삶을 살아보는 것도 좀 중요한 경험이지 않을까 싶어요. 금융권을 준비하는 취준생 어, 해보세요. 일 해보세요. 다 똑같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금융권을 준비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좋든 이게 싫든 남의 얘기, 전에 들려오는 얘기들로 평가하지 말고 해보고 싶다면 일단은 그냥 해보세요. 하지만 그래도 같은 금융권이라도 평판이 좋은 괜찮은 곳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원래는 체육공기업 쪽에 관심이 많아서 그쪽을 준비를 열심히 했고, 그게 계속 안 되다 보니까 나이는 먹어가고 되게 자존감도 떨어지고 뭔가 아, 나 일 인분을 해야 되는데 이러다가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게 아닐까 해가지고 금융권으로 눈을 돌리고 그런 다음에 거의 바로 된 거거든요. 다른데 시험을 보지도 못한 채 여기에 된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에 시험을 안 보고 조금 더 나은 회사를 알아보고 그쪽에 시험을 봤으면 그쪽에도 아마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할 때 웬만하면 그냥 나쁘다는 곳은 준비하지 마시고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리더라도 같은 계열에서 조금 더 높은 곳으로 일하기 좋은 곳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괜히 저처럼 그 기회가 너무 소중하고 조급해지고 그래가지고 거기에 덥석 됐다가 못 나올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 높은 곳을 보고 시간이 조금 더 걸리더라도 거기를 가세요. 근데 막, 어, 글을 읽어보니까 정말 좋아하는 일이 있다면 그쪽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금융권으로 넘어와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금융권은 특별히 나이 제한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실력만 있으면 되거든요. 경력이랑 그런 것들을 해보고 그 다음에 넘어와서 다시 시작을 해도 늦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세 분의 이십 대 댓글을 읽어봤습니다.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진짜 좋아하는 거 있으면 그거 먼저 하고 돌아와서 다른 거 해도 늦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스물아홉 살에 졸업을 해서 취준 시간을 겪고 그 다음에 취업을 하고 그 다음에 퇴사를 하고 다시 도전을 하는 거거든요. 늦지 않았어요. 아시겠죠? 응원합니다. 자, 짠. 또 한 분이 있었거든요. 이분도 읽어드릴게요. 아기 고냥이님, 카페에서 대화하는 거 보는데 너무 슬퍼요. 저 금융권 취업 고민하는 졸업반 대학생인데 인생은 어려움의 연속인가 봐요. 아, 어떡하지? <laughs> 귀여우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머니가 저희 엄마랑 비, 정말 비슷하셔서 그 답답한 심정이 이해돼요. 어머니의 사랑은 알고 있지만 항상 남과 비교하며 던지시는 한마디 한마디가 비수로 날아올 때. 아무튼 영상 너무 재밌어서 구독했어요. 퇴사 이후에 여러 영상도 기대할게요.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금융권 취업하세요. 취업 한번 해보고 하다가 나와도 됩니다. 하지만 정말 좋아하는 거 먼저 내가 어떤 거 좋아하는지 어떤 계열 좋아하는지 그런 거 진지하게 고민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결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직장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앞으로의 이직을 위해서라도 다음 회사 이직할 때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면접을 볼 때 너 전 직장에서 뭐 했어? 뭐 이랬을 때 예를 들면 내가 이직하고 싶은 회사가 팀플레이가 굉장히 중요한 회사예요. 대부분이 팀플레이를 중요시 생각하거든요. 근데 은행은 거의 개인 플레이예요. 그래서 창구에서 오래 일하다가 프로젝트를 하는 회사로 넘어가고 싶을 때 할 말이 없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경력도 좀 중요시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어머니가 남과 비교를 하시는구나. 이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비교가 너무 쉽고 비교를 너무 좋아해. 그냥 나를 나로서 받아주고 그냥 그랬으면 좋겠는데 사실은 뭐 그렇지가 않죠. 그렇게 힘들죠. 그래서 더 잘 됐으면 좋겠고 높은 곳만 보고 지금 당장에 좋다는 것들 했으면 좋겠으니까 비교하는 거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은 하지만 진지하게 대화를 하고 자녀가 무엇을 원하는지 생각을 하고 자녀 인생은 또 자녀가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자녀가 사는 삶은 지금의 대세와는 많이 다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녀가 자신감 있게 열심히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그걸 응원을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머님. 이렇게 네 분을 정했어요. 다 어리신 나이인 것 같고 이제 사회에 발을 들여놔야 되는 분들인데 얼마나 또 두렵고 그러겠어요. 안 좋은 이야기들도 너무 많고, 아이고, 네, 쉽지 않아요. 네, 쉽지는 않지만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사는 거예요, 인생이. 빛날 염님, 형, 나 퇴사하고 여자친구한테 차였는데 해보자. 존나 힘들긴 한데 어쩔겨 해보자. 형 생각날 때 좀 쉬고 맛있는 거 먹고 런닝 뛰고. 난 퇴사 후에 여자친구랑 여행 가려고 기다리다가 자격증 공부만 계속하다가 갑자기 헤어지게 된 거라 솔직히 죽을 생각도 했는데 아유 왜 죽어 죽기는. 친구들이 그나마 만나주고 놀러가주고 여자 있는 곳 헌팅포차 <laughs> 이런 데 데려가줘서 그나마 나아지더라. 좋은 친구들이네. 절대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형도 그런 친구가 있다면 한번 다녀오시고요. 원래 멘탈 강하신 분 같아서 절대 우린 혼자가 아니잖아. 원래 초반에는 힘들다니까. 나는 정신 안 차리면 나만 죽는다는 생각으로 울면서 공부하고 있어 그냥. 아이고 힘들지? 아유 왜 울면서 공부해. 댓글이 나한테도 너무 도움되고 힘이 돼. 형도 그만큼 힘 얻어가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스물아홉 살 동생이. 그래 뭐 완전 어리지만은 않네. 스물아홉 살이면. 그리고 나도 여초에 있어봐서 형 마음과 성희롱 술 마시는 술자리 다 알아. 그래서 더 마음이 아프네. 나도 엉덩이 맞고 술만 쫓는 사람이랑 친해져야만 했고 나는 자기 개발하고 그런 게 좋은데 나만 이상한 사람 유별난 인간 취급당했었고 이직할 놈 취급당했었어. 삼 년간 제일 열심히 일해서 조기 진급했긴 했는데 의미가 없더라고, 더 성장하는 데에는. 그리고 제일 믿었던 여자친구가 떠날 줄은 몰랐어. 크크크. 상황은 버려졌고 받아들이려고 형이 차에서 막 하늘 보면서 그러는 거 <laughs> 나도 매일 했거든. 해보자 이러면서. 아이고 힘들었구나.
에휴, 형이 잘 돼야 내가 잘 되는 거야. 잘 돼보자. 응원하고 있는 동생 구독자가 있으니까 잘 돼 꼭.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니 씨, 왜 이렇게 성희롱 술 마시는 자리 엉덩이 막 이러는 거야. 어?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그래도 우리 빛날려 이런 힘든 상황 속에서도 삼 년간 열심히 일해서 조기 진급까지 했어요. 이렇게 의지가 충만한 사람은 뭘 해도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진짜요. 그렇게 힘든 상황에서 다 비위 맞춰가면서 조기 진급하기가 저는 못해요. 저는 그렇게 못합니다. 하지만 이 빛날려 하잖아. 잘하는 거야. 여자친구 헤어졌다. 하, 참 왜 그럴까? 뭐 많은 일들이 있겠지만 헤어지게 됐으니까 뭐 어쩔겨? 헤어졌는데 결혼할 거 아닌데 다른 사람 찾아야죠. 그래, 퇴사하고 공부 열심히 하고 있는데 또 힘들게 일했던 직장에서 나름의 성과를 거두면서도 퇴사를 하고 또 다 내려놓은 상태에서 자존감이 굉장히 많이 낮은 시기에 믿을 거는 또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여자친구도 떠나가고 그런 상황이 되니까 진짜 힘들 것 같긴 합니다. 여자친구한테 의지를 많이 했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에휴, 그치, 힘들지. 귀여워서 <laughs> 웃으면서 읽었지만 음, 힘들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에휴, 그래도 하지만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내가 가장 힘든 시기에 갑자기 떠나갔다? 그러면 혹시라도 잡을 생각 있으면 절대 잡지 말고 그냥 내가 열심히 해서 원하는 자격증 따고 다른 사람 만나요. 좋은 사람 많거든요. 힘들 때 떠나는 사람은 우리 인생이 또 얼마나 언제까지 잘 되는 상황만 있겠어요. 그쵸? 힘든 상황도 분명히 올 텐데 어쩔 건데? 어? 정말 좋은 사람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의지도 있고 열심히 생활도 하고 참을성도 굉장히 뛰어난 것 같고 원하는 자격증 꼭 따서 좋은 여자 만났어요. 응! 할 수 있어! 자, 짠해. 짠해. 고마워. 형이 잘 돼야 내가 잘 되는 거야. 잘 돼보자. 그래, 고맙다. 빛날려. 고맙습니다. 에휴, 힘들지. 근데 내가 보기엔 귀엽다. 어, 귀여워. 자, 이번 댓글은 닉네임 김홍석님이고요. 댓글 읽어드릴게요. 나이 서른한 살 먹은 남자입니다. 진로의 갈림길에 서 있는 본인으로서 격하게 공감되는 사람입니다. 진짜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은 사람으로서 고민이 많습니다. 이러한 댓글도 처음 적어보지만 돈과 명예보단 본인의 행복이 소중한 것 같아요. 제가 소주 한 잔 후에 음, 술에 취했는지 자꾸 <laughs> 눈물이 나네요. 왜 울어. 격하게 공감이 된 사람입니다. 행복한 자신이 되세요. 응원합니다. 이렇게 달아주셨는데 길게 댓글을 달아준 건 아니지만 많은 고민과 인생이 조금 댓글에 보여서 선정을 해봤고요. 진로의 갈림길에 서 있는 선택의 순간이 온 것 같네요. 홍성님, 진짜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은 사람으로서 고민이 많습니다. 하, 제가 상황을 다 모르기 때문에 말은 못하겠지만 진짜 하고 싶은 일이 있다?
하, 이거 쉽지 않은데? 했으면 좋겠는데? 진짜 하고 싶은 거? 서른한 살 어리지 않나요? 하고 싶은 거 하세요. 하고 시간을 두는 거야. 언제까지만, 몇 살까지만 해보자, 이렇게 제한을 두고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후회 없이 다른 거 해보는 거야. 기한을 두고 그때까지 열심히 해보자. 네? 진짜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은 사람, 돈과 명예보단 본인의 행복이 소중한 것 같아요. 저는 뭐 명예는 <laughs> 중요하게 생각은 하지만 돈을 따라가는 사람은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행복이 소중한 것 같아요. 돈보다 행복이 중요한 것 같고, 물론 행복하기 위해서 돈이, 기본적인 삶을 위해서 돈은 필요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돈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다라고는 음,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행복이 정말 중요하고 한 번 사는 인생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소주 한 잔 후에 술에 취했는지 자꾸 눈물이 나네요. 왜 이렇게 자꾸 눈물이 흐를까? 눈물 흘리지 마세요, 홍성님. 아직 젊고요. 하고 싶은 일이 있다는 것이 제가 생각하기엔 말이죠. 본인이 진짜 하고 싶은 일이 있다? 그걸 안다? 그것도 굉장한 축복이거든요. 그걸 알고 있는 홍성님은 그래도 그래도 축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울지 마시고요, 홍성님. 제 기준에 서른한 살은 어리기 때문에 충분히 뭘 해도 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힘내시고 울지 마시고. 왜 울어? 어? 자, 한잔해. 화이팅! 어? 울지 마세요. 다음 댓글 정지혜님이고요. 읽어드릴게요. 균형님 안녕하세요. 제일 최근에 올라온 사내 괴롭힘 영상 보고 댓글 남깁니다. 저도 사내 괴롭힘 및 왕따로 너무 마음에 큰 상처를 받고 힘들어하다가 퇴사했어요. 하... 그동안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너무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삼 년 버티다 도저히 안 되겠었던 그때 제가 떠올라서 눈물이 났어요. 지금은 병원 다니면서 많이 좋아졌어요. 남을 배려하고 생각이 깊은 균형님 더 잘 되실 거예요. 화이팅! 아짜! 다시 일어서실 겁니다. 정지혜님이고요. 왜 그럽니까? 예? 왜 괴롭히는 거야? 어? 괴롭히면 좋습니까? 지금은 병원 다니면서 많이 좋아졌어요. 병원을 지금도 다닌다는 말씀이시겠죠? 하, 맞아요. 그 세상이 다가 아니거든요. 거기서 나오면 내가 잘못이 아니라는 것도 알고 결국엔 그들이 나쁜 사람이라는 걸 알거든요. 너무 잘 버티셨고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 눈물이 났어요. 얼마나 지금 힘들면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의 영상을 보면서 그때 생각이 떠올라서 눈물이 흘릴 정도로 힘들었습니까? 얼마나 힘들게 했으면 이러겠어요. 지금까지도 병원 다니면서 이러고 있는데 지혜님 너무 고생 많으셨고, 지혜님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잘못은 괴롭힌 사람들이 잘못을 하는 겁니다. 너무 열받아서 지금 뭐라 할 말이 없는데 우리 지혜님 너무 착하신 분인 것 같고 마음이 여리고 그렇기 때문에 더 타겟이 되어서 안 좋은 일들을 당하셨던 것 같아요. 우리 지혜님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많은 댓글들을 읽어봐도 괴롭힘을 당하다가 나와가지고 다른 회사를 들어갔는데 거기서는 내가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었다, 사내 괴롭힘 없이 너무 행복하게 직장을 다니고 있다, 이런 댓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시간들 마음 잘 추스리고 절대 자책하지 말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괴롭힘 및 왕따 했던 새끼들 제가 데스노트에 적겠습니다. 아, 안되겠다. 잠깐만요. 아, 안되겠다. 아, 제가 이걸로 그냥 이렇게 할 테니까, 에? 이게 효자손 이거 얼마나 아픈지 모르지, 어? 효자손 굉장히 아파. 그러지 마, 어? 왜 괴롭히고 왕따를 시키냐고, 이 새끼들아, 어? 아, 그냥 화이팅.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꼭 마음 잘 추스리고 보란듯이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합니다. 아, 짠해. 짠. 다음 댓글은 너구리 권선생님의 댓글이고 댓글 읽어드릴게요. 영상을 보는데 일 년 전에 저랑 똑같은 걸 겪고 계셔서 마음이 아프네요. 저도 군 장교 전역 후 한국 코스피 상장사 중견기업의 본사에서 삼 년 삼 개월 버티다 퇴사하고 현재 호주에서 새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회사 다니다가 불면증에 우울증 앓고 소화장애까지 얻어 살도 쭉쭉 빠지고 정신과 진료에 약도 먹으면서 버텼었네요. 같이 힘내봐요. 이렇게 너구리 권선생님, 권씨일 것 같은데? 작성해 주셨고, 회사 다니다가 불면증에 우울증 앓고 소화장애까지 얻어 살도 쭉쭉 빠지고 정신과 진료에 약도 먹으면서 버텼었네요. 중견기업까지 됐는데 일하는 환경이 그것밖에 안 됩니까? 업무 환경이 그것밖에 안 돼요? 삼 년 삼 개월 어떻게 버티셨습니까? 어쩔 수 없이 버티셨겠죠. 그 상황들, 어떤 기대치들이 있을 테고, 두 번째로는 내가 내 자신 군대에서 장교까지 하셨던 분인데 이렇게 회사에 들어가서 불면증에 우울증, 소화장애까지 살도 쭉쭉 빠지고 정신과 진료도 받고 약도 먹고 장교까지 해서 전역했으면 그래도 성실하고 기본은 진, 진짜 모르긴 몰라도 기본은 돼 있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사람을 그렇게 만들어? 우리 권 선생님 지금 호주에 계신다고 했는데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시는지 궁금하네요. 나이가 어느 정도 될지 모르겠는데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그 상황들 다 버텨내면서 내 힘으로는 너무 버티기 힘드니까 또 이제 병원에 가서 진료도 받고 약도 받고 치료를 하시면서 버티셨는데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떤 일들이 거기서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화가 나네요. 너무.
부디 지금은 호주에서 여유를 찾으면서 마음의 평안을 좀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려고 살지 힘들어 죽겠는데 삽니까? 그냥 살려고 살지. 너구리 권 선생님 제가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꼭 잘 되셔서 가슴 쫙 펴고 나라를 위해서 살았던 그때 그 당당한 명예로움 꼭 다시 되찾고 내가 굉장히 멋있는 사람이고 능력 있는 사람이라는 거를 아셨으면 좋겠고요. 거기에 걸맞는 무언가를 분명히 하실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짠해. 아, 참 화가 너무 난다. 제가 제조 좀 더 하고 올게요.